안녕하세요, 바다로요트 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상은요, 바로 이 메리피셔 895 보트에 대한 상황입니다. 한번 우선 전체적인 외관 한번 보실까요? 예, 메리피셔 895는 8.95m고요. 거의 9m에 육박하는 배이고 프랑스에서 제조한 배입니다. 대표적인 하우스 보트 타입의 배 중에 하나이고요. 보시다시피 full bimini가 되어 있어서 그늘을 만들기도 좋고 또 겨울에는 추위를 피하기도 좋은 그런 보트이고 실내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한번 쫙 보시면 쾌적하고 넓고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침대로도 변경 가능한 그런 공간이 좋은, 실용성 좋은 배라고 할 수 있고요. 보시면 아시다시피 거의 새 배 같지만 사실은 새 배는 아닙니다. 이 배는 저희가 선주님 의뢰를 받고 이태리에 있던 배를 저희가 수입해서 가져왔고요. 가져온 후에 선주님의 요청에 의해서 배터리 작업, 그 다음에 각종 전기 작업을 마치고 이렇게 광도 내고 이 세척까지 끝내서 이제 막 준비가 끝난 배입니다. 오늘은 배에 대한 소개보다는 저희가 어떤 작업을 했는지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조금 더 보시면 뒷모습만 보시면 보통 이 정도 사이즈의 배들은 우리 inboard 타입을 쓰지만 이 메리피셔에는 저희가 outboard 400마력, 200마력 트윈을 달아서 400마력 outboard를 달았기 때문에 조금 더 경제적이고 메인터넌스가 좀 쉬운 그런 장점이 있는 배입니다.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네, 지금 여름인데 full 비닐을 해놔가지고 굉장히 덥긴 합니다. 아마 선주님께서 무슨 추가 작업을 하시느라고 이런 시트 같은 건 정리는 지금 아직 안 하셨는데요. 이렇게 쿠션들이 풀 세트로 있고 정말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거의 새 거에 준하는 상태고요. 우리 이런 비미니를 보실 때 항상 중고는 이 색상이 얼마나 변색이 됐는지 봐야 되는데 거의 새 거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실제로 이 판매하신 분은 이 비미니를 새로 맞춰서 조금 쓰시고 저희 쪽에 이제 판매를 한 상황입니다. 넓은 실내는 아까 바깥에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. 조금 디테일 보시면, 자, 이게 바로 최신식 야마하 디지털 옵티머스 조이스틱이죠, 한마디로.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갔다 옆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안하고 접안할 때 굉장히 쉬운 옵티머스 모델입니다. 옵티머스 360이고요. 아직 국내에는 출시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유럽에서는 이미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고, 저희가 이제 문의해본 결과 국내에는 아직 계획이 잘 잡히진 않았다 그래요. 그래서 이 옵티머스를 잘 다룰 수 있는 분들은 사실은 아직 국내에 많이는 없으세요. 하지만 선주님께서는 이미 이 모델이 적용된 걸 이미 다 파악을 하셔가지고 얼마나 편리한지를 아시기 때문에 이 모델이 적용된 보트를 구매하시게 됐습니다. 오늘 사실 중점적으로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바는 이 보트를 사오자마자 저희 선주님께서 의뢰하신 게 뭐냐면, 사오기 전부터 의뢰하셨던 건 뭐냐, 이 보트의 배터리 파워 시스템을 만들어 달라는 거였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미 이 배와 배를 계약하고 난 이후부터 여기에 쓰일 배터리, 팩, 그 다음에 시스템 이런 걸 이미 다 준비를 해놨었고요. 이걸 도착하자마자 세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배는 전기 시스템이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이렇게 육상 전기, 마리나에 있는 육상 전기를 쓸 수 있는 육전이 이미 시스템이 되어 있는 배를 가져왔고요. 하지만 우리가 마리나에서 떠나게 되거나 혹은 마리나가 아닌 곳에서 위치할 땐 육상 전기 공급이 어렵기 때문에, 그럼 그 사이에 우리가 배터리를 이용해서 전력을 공급하는 시스템을 만든 거죠. 그래서 이 배는 이미 에어컨디션도 있었는데 육상 전기를 쓸 수 있을 때만 가동할 수 있었지만, 지금은 배터리 파워 시스템으로 가정용 전기를 구현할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이거 배를 출발하면서 운항하면서 아니면 이동 중에 육상 전기를 못 쓰더라도 가정용 전기를 사용해서 각종 전기도 쓰고 에어컨디션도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. 제가 간단하게 어떤 작업을 했는지 여기 배터리 박스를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부 공간이 나오는데요. 저 왼쪽은 왼쪽과 오른쪽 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데, 오른쪽은 이미 이 배터리에서 사용하고 있던 납산 배터리입니다. 시동용 배터리이고요. 자, 한번 제가 볼게요. AGM 95A 배터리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트윈 엔진의 시동, 그 다음에 일부 12V를 이미 여기서 쓰고 있고요. 이건 육상전기와 이미 연결돼서 엔진하고 육상전기가 들어왔을 때 충전이 되는 시스템으로 구현되어 있던 겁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후로 뭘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바로 저희 바다로 요트가 제작해서 시스템한 300A고요. 하나가. 그래서 총 600A의 인산철, 리튬 인산철 배터리 팩입니다. 두 개 합쳐서 총 600A가 들어가 있고요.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배터리는 안정성입니다. 최근에 리튬 이온에서 문제도 생겼지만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적용하는 이유는 그 안정성이 제일 좋습니다. 또 하나는 이 수명이 이 리튬 이온에 비해서 한 10배 정도 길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수명이 긴 장점. 단점으로는 그보다 좀 무거운 단점인데 배에서는 그 무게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죠. 그래서 이런 파워 시스템을 구축을 해놨고요. 자, 이 케이블 한번 보세요. 네. 이 케이블 굉장히 중요합니다. 0게이지 케이블을 썼고요. 이 케이블이 두꺼워야 전류 흐름이 좋아서 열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좀 더 효율적인 배터리 사용이 가능하고요. 모든 이런 마감들 보면 어디 하나 지저분하게 한 거 없습니다. 완벽하게 저희가 다 구현을 해놨고요. 모든 이 배터리로부터 나오는 전원에 대해서는 다 0게이지 케이블을 썼기 때문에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.
선주님께서 이 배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시는 분이라 저는 좀 사실 편했거든요, 작업이. 자, 여기 보이는 건 통합형 인버터입니다. 이 선주님께서 빅트론사의 제품을 원하셨기 때문에 3000W 빅트론 멀티플러스 2라고 하는 모델을 썼는데요. 이 인버터는 통합형입니다. 그래서 충전도 되고요. 인버터 기능도 있어서 우리 220V로 바꿔주는 거죠, 가정용으로. 그 다음에 여기에는 또 절체기 기능이 있습니다. 절체기라고 하는 건 배터리를 쓸 거냐, 상황에 따라 육전을 쓸 거냐라고 결정을 해줄 수 있는 걸 자동으로 구분해주는 절체 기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두 개 보이는 거는 뭐냐면요, 배터리의 distributor입니다. 배터리를 어떻게 분배해서 모아서 어떻게 보내줄 거냐. 그 다음에 요건 shunt인데요. 이 shunt는 뭐냐면 배터리의 상태를, 전류 흐름이라던가 충전 상태를 알 수 있게 하는 장비죠. 근데 요 빅트론 요 시스템은 특이하게도 다 커뮤니케이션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서로 통신을 하면서 배터리의 정확한 상태, 충전 상태, 사용 상태 이런 것들을 뭐든지 알려줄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앞으로도 이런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런 기능이 좀 뭔지 잘 모르셨던 분들도 아마 얼마나 편리하게 쓸 수 있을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에 간단하게 제가 어떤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처음에 저희가 이 보트를 수입할 당시, 수입 직전에는 육전 시스템, 지금 이렇게 육상 전기를 쓸 수 있는 시스템이 이미 갖춰져 있었습니다. 하지만 단점은 육상 전기를 쓸 수 없는 환경, 마리나를 떠난다든지 그런 전기시설이 없는 곳에 정박할 때는 전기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. 쓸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분은 운항하면서 에어컨도 켜야 되는데 정박할 때만 에어컨을 켤 수 있었던 거죠. 그래서 한국에 오자마자 저희가 한 작업은 인산철 배터리 시스템을 집어넣어서 이 육상 전기가 공급되지 않더라도 배터리를 사용한 가정용 전원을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운항 중이거나 전기를 못 쓰는 어느 환경에서도 내가 원하는 만큼 전기를 쓸 수 있다, 가정용 전기를 쓸 수 있다라는 시스템을 저희가 넣은 겁니다. 자, 그걸 위해서는 두 가지 혹은 세 가지의 장비가 필요한데요. 두 가지라고 하는 건 인버터, 하나는 인버터입니다. 인버터는 배터리 직류 전원을 교류 전원, 가정용 전원으로 바꿔주는 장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육상 전기를 쓸 때는 내가 그 전기를 써야지 배터리의 소모량이 줄어들 거고, 또 육상 전기를 못 쓰는 공간에서는 배터리를 쓸 수 있어야 해요. 그러려면 선택적으로 자동으로 이 장비가 뭔가가 전환을 시켜줘야 됩니다. 그게 바로 절체기입니다. 절체기를 이용해서 내가 육상 전기가 연결될 때는 육상 전기를 쓰게 만들어주는 거고, 이게 끊어지면 자동으로 배터리 시스템을 쓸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절체기가 들어갔는데 우리 선주님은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어가지고 여기에 분배기, 또 shunt라고 하는 적산계 기능까지 원하셨기 때문에 다 통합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 인버터 자체에는 절체 기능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충전기 기능도 있는 통합형을 쓰셨어요. 근데 여기서 더 하나 신기한 게 있습니다.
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육상 전기를 쓰거나 그걸 못 쓸 때는 배터리를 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우리 선주님은 또 대비를 더 철저하게 하시고자 뭘 하셨냐면 발전기 사용에 대한 고민을 하셨습니다. 자, 발전기는 내가 뭐 나갔는데 막 마음껏 전기를 쓰다 보니 배터리가 거의 다 소진됐어요. 그러면 이걸 충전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떤 고민을 하셨냐, 소형 발전기를 하나 구입을 하셔서 가지고 계시다 비상시에 배터리를 충전하면서 써야겠다. 그래서 저희가 절체기를 하나 더 넣었습니다. 그래서 이 보트에는 통합형 인버터에 들어가 있는 절체기가 하나 있고요. 그 전에 육상 전기를 쓸 거냐 발전기의 전원을 쓸 거냐라고 판단하는 절체기를 하나 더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육상 전기가 들어왔네. 그러면 발전기 쪽이 아니라 육상 전기를 쓰게 만든 절체기. 그게 작동을 안 하면 아예 배터리가 작동하게 하는 절체기. 그래서 절체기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APU가. 그래서 거의 완벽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뭐 빅트론사는 아시다시피 그 세계 굴지의 글로벌 기업이고 그만큼 마린 이런 equipment 쪽에선 강자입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제품과 딱 필요한 정도의 시스템. 뭐 인버터도 4000W, 5000W 사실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필요가 없거든요. 사실은 3000W 스마트 통합형 인버터를 사용하셨습니다. 저희 바다로요트에서는 이런 파워 시스템 장착뿐만 아니라 손님들 뭐 원하시는 시스템 자체를 설계도 해드릴 수 있고요. 뭐 보셨다시피 안전한 케이블을 써서 시스템 자체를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영상 보시고 질문 있으신 분들은 저희 항상 여기 홈페이지 혹은 저희 뭐 메신저 혹은 카카오 친구 아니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